안녕하십니까? 고한승 목사입니다. 네 번에 걸쳐서 열린 마음, 열린 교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께 열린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믿음이라고 하는 믿음의 삶에 있어서 제일 먼저 열어야 될 것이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마음을 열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속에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이 열려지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나를 인정하는 것이다. 내가 누군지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는 회개라고 할까요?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에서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복음을 믿으라는 말씀 앞에 회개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내가 부족하다, 내가 모자르다, 나는 한계가 있는 존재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정해야 될 첫 번째 한계는 도덕적인 한계입니다. 바로 그것이 죄성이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은 잘 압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은 잘 압니다. 무엇이 옳은지는 잘 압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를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 주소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메시지가 들리기 시작하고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마음이 열려지기 시작하는 거죠. 또한 우리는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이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이 사라질 때가 온다. 몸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어떤 의사 선생님이 인간이란 평생 아프다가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다가 떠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렇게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례식에 우리가 많이 갑니다. 고인을 애도하는 시간이지만 동시에 인간의 한계를 확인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몸의 한계를 인정할 때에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영생에 대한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또한 우리 인간은 많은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지식에 대한 한계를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을 인정해야 그것이 솔직한 거죠. 아무리 학박사라고 할지라도 어떤 분야에 대해서 깊이 알 뿐이시지 모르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아무리 박사라고 할지라도 라면 끓이는 법 모르시는 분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구글 검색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이 세상에 꽉 차 있는지 몰라요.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모르는 것이 많다고 하는 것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계 중에 또 한 가지가 바로 이 관계의 한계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을 갈구하고 있어요. 행복한 관계 속에 살기를 원하는 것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마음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관계 속에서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고 얼마나 많은 실패를 경험하고 또 배신감을 경험하고 좌절감을 경험하고 그럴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서로 사람이 모르는 사람 만나면 알아가는 과정 속에 좋은 그런 만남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실망을 하는 단계가 오죠. 상처도 받고, 그렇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서 이해하면서 정들어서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과정이지만 힘든 것이 관계입니다. 관계 한계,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온전한 사랑을 이룰 수 없는 우리의 현주소를 인정할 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하는 거겠죠. 이제 이렇게 내 자신을 인정하고 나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결국 하나님의 존재를 믿어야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갖기가 어렵다고 그러죠. 근데 어떤 분은 하나님이 없다고 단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단정하는 것처럼 무책임하고 무식한 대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단정적으로 말하는 것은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안다는 얘기죠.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게 너무 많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식의 한계 속에 있는 게 우리의 인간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영적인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기적의 세계를 설명할 수 있겠어요? 이성과 논리를 초월하는 그 엄청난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할 수 있다면, 믿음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말은 나는 모른다는 거죠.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 정직한 것입니다. 그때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말할 때에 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성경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게 되죠. 성경에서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그 성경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여주신 계시죠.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여는 적극적인 방법은, 또 구체적인 방법은 바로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외에도 자신을 보여주시는 다른 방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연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이 자연에 자신의 성품과 자신의 능력을 그 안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안에 자신의 능력을 채워주셨습니다. 자연을 통해서 자연을 잘 관찰할수록 거기에는 신비가 있고 질서가 있고 기가 막힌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바로 기적을 발견할 수 있고 생명의 능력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계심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또한 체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체험을 간증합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나가야 되겠죠. 물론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것이 진리라고 얘기는 할 수 없습니다. 참고할 뿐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나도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되겠죠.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해야죠. 하나님과 열려있는 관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사무엘상 3장에 보면은 사무엘 얘기가 나옵니다. 사무엘이 음성을 듣게 되는데 처음에는 엘리의 음성인 줄 알고 엘리에게 다가가죠. 엘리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나중에 하나님께 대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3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우리 하나님은 대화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셔요. 말씀 주시기 원하시는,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하면서 살 때 우리의 영적인 관계가 활짝 열리게 되겠죠. 무엇보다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큐티나 말씀 묵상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물론 한순간에 되는 건 아닙니다. 사무엘이 처음에는 엘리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훈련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죠. 반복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면서 영적으로 교제하기 시작을 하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영적인 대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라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주로 기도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으로만 생각하죠. 기도는 듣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때로는 잠잠히 기다릴 수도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또 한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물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와서 나한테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는 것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아내의 잔소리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의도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가 있게 되죠. 되어가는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내가 어떤 것을 준비하고 또 계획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의 통로를 우리가 서로 두 가지, 세 가지로 확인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면서 살아나갈 수 있어야 믿음, 그것이 바로 믿음의 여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다양성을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인 그런 관계가 잘 열려야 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입니다. 다양성을 받아들이지 못한 데서 와지는 그런 문제가 바로 갈등이죠. 특별히 믿음 생활 잘한다고 했을 때 그것이 영적인 교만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러면서 독선적으로 믿음 생활하면서 또 서로 갈등하고 인간관계 어려움을 가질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양성을 인정할 수 있을 때에 거기에 마음이 열려지게 되고 하나님을 향해 영적인 교제의 삶에 문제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로마서 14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받아주라는 얘기죠. 틀렸다고 얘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신앙의 모습은 성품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성품에 따라서 믿음의 색깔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적극적으로 뜨겁게 믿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조용히 사색하면서 믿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성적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등등 다양한 모습, 성품에 따라서 나오는 것이죠. 받아줘야 되죠. 그러면서 함께 마음을 열고 주님을 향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삶의 경험에 따라 그러한 신앙의 모습은 다릅니다. 우리가 보는 그 사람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그 삶의 경험이 있습니다. 사연이 있습니다. 배경이 있습니다. 거기서 나온 것이 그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경험에 따라서 그 신앙의 색깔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또 영적인 상태 그 자체가 다르죠. 믿음이 연약한 사람도 있고 아직 어린 모습도 있고 성숙한 모습도 있고, 그래서 믿음의 모습은 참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바라보면서 인정해주고 품어줄 수 있어야지, 흉보고 비난하고 그때 거기서 갈등이 생기고 미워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이 닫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교회가 평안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갈등이 있으면 안 돼요. 교회가 평안해야 하나님 관계도 깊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향해 열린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